지금 본문이 얼마나 있는 거지? 아이고. 아, 본문이 얼마 안 남았구나. 어, 아니구나. 얼마 안, 아니, 얼마 안 남았네. 자, 봅시다. 자, 이거 보면, 자, 어쨌든 호랑이를 뭡니까? 좀, 그지? 용맹하다고 respect하는 면도 있었고, 그지? 좀 뭡니까? 우스꽝스러운 존재로, 그지? 뭐한 면도 있었다라는 거야. 자, 봅니다. 자, 그래서 they, 그들은, 자, 옛날에는 갖고 있었다. respect를. 자, 뭐에 대한? 호랑이의 힘과 용기에 대한. 알았어? 오케이, 여기까지 했었고. 그러나, 걔네들은 또한, 맞지? 쫄았었다라는 거야. 호랑이에 대해서. 알겠어? 오케이? 자, scare가 뭐냐면, 뭐뭇을 무섭게 하다는 뜻이야. 무섭다, 무서워하다가 아니라 뭐라고? 무섭게 하다라는 뜻이야. 쫄게 만든다라는 뜻이야. 쫄게 만든다. 알았어? 근데 여기 they가 누구냐면 옛날 사람들 얘기하는 거거든. 자, 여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 뭐 at the same time, at the time 당시 사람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고, 알겠니? 이 사람들 또 이 사람들이거든. 알겠어? 자, 호랑이에 대해서 뭔가 respect 했다고 그랬지. 그렇게? 근데 걔네들은 또한 respect한 반면 호랑이에 대해서 공포심을 갖고 있었다는 얘기야. 알았어? 오케이? 자, scare가 뭐라고? 무섭게 하다. 근데 얘네들은 쫀 거야, 쫀 거. 알겠니? 그래서 무슨 태? 빨리 수동태 만들었다 이 말이야. 알겠지? 오케이? 그리고 be scared of. 그래서 숙어로 뭐뭇을, 자, 뭐뭇에 대해 무섭게 하다. 그래서 선생님이 따박따박 해주면 얘는 뭔가에 대해 그런 말이거든. 알겠지? 뭔가에 대해서 무섭게 되었다. 우리말 좀 매끄럽게 하자. 그래서 be, 아이고, 내가 할까? be 뭐라고? 자, scared. 알겠지? scared of 하면 뭐뭇에 대해 무섭게 되다라는 표현은 뭐뭇을 무서워하다라는 표현이야. 알았어? 오케이? 이해되니? 자, 그래서 호랑이에 대해서 또한 무서워했다. 호랑이를 무서워했다. 알겠어? Because 왜냐고요? 그지? 당시에는 뭡니까? 호랑이에서 죽고 다치는 것이 굉장히 흔했기 때문에 그런 얘기거든. 그래서 because 여기 뭘까? of 쓰면 돼, 안 돼? 안 돼. 왜냐하면 여기 뭘까? being injured. 뭘까? 이 부분이 이제 주어가 될 거거든. 자, 주어 되는데 핵심 주어가 누구냐? being. 그리고 동사가 was. 알겠지? 그리고 선생님 미리 얘기하자. 자, 이게 ing 이거 뭐라 불러 이런 걸? 동명사라 부른다. 알겠지? 동명사 무슨 취급? 단수 취급. 그런 말이야. 이해되지? 오케이. 그리고 common은 뭔 뜻이다? 흔한 그런 말이야. 흔한. 알겠지? 얘는 뭘까? 형용사로서 자, 주격 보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기는 ly, commonly 쓰면 안 돼요. 자, in the past, 과거에는 그런 말이야. 뭐라고? 과거에는 그런 말이야. 과거에는, 옛날 옛적에는. 자, 봐. 이것도 봐봐. 선생님, 동명사는 동명사인데 여기 지금 뭐가 들어가 있냐면 be동사 플러스 뭐시기가 들어가 있어? 수동태 들어가 있는. 그지? 수동 동명사를 쓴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injure가 또 뭔 뜻이냐면 다치다가 아니라 다치게 하다야.
자, 그래서 호랑이에서 다치게 되는 것 이렇게 된 거고. 자, kill은 뭔 뜻이야? kill? 죽다가 아니라 죽이다지. 그럼 호랑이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알겠어? 자, by tigers 버리고 호랑이에 의해서란 표현이 있고, 근데 여기서 봐봐. 우리 문법 다시 꺼냈는데 다치게 할 대상이 없으니까 다치게 되는 거야. 그리고 죽일 대상이 없으니까 호랑이에서 죽임을 당하는 거야. 이해되지? 자, 그래서 자, 그것이 자, 근데 그래서 이게 깔끔하게 좀 한 번만 할게. 여기 보면 자, 결국 봐봐. 여기 because 앞에 잘라주고 because 뭐 했기 때문에 호랑이를 또한 무서워했나요? 자, 뭡니까? Being. 그지? 이게 핵심 주어야. 알겠니? 근데 자, 다치게 되는 것 또는 뭡니까? 죽임을 당하는 것. 호랑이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지? 그래서 여기 보면 injured 위에다가 A, 그 다음에 자, killed 밑에다가 B 이렇게 써놓으면 이 being은 뭘까? 여기도 걸리고 또 어디도 걸리고 여기도 걸리면서 둘 다 동명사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다치게 되는 것, 죽임을 당하는 것. 알겠죠? 그래서 병렬, or, and, but, or. 알겠어? 무슨 구조? 병렬 구조. 이해되죠? 오케이. even은 버립니다. 심지어는 그런 말이고 있고. 자, 그래서 이 being이 핵심 주어기 때문에 was 무슨 일치? 수일치 해준 거야. being 하나에 맞춰가지고. 이해되지? 자, 됐습니다. 자, 그러나, 그러나가 왜 들어왔다고? Respect가 있었지만, 뭔가 무서워하는 면도 있었다. 이야기 반전이란 말이야. 알았어? Respect 하면 좋아해야 되지. 아니, 존경하면, 그지? Respect 하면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알겠지? 근데 무서워한다는 반전이 되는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나가 들어가는 거다 이 말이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자, still도 그러나, 그지? 그다음 또 뭐 이 정도. 알겠지? Still도 그러나라는 뜻 갖고 있어. 알겠어? 아니면 꼭 굳이 뭐 그러나 아니더라도 on the other hand, on the other hand라는 뭘까? 반면에 이런 표현 들어가도 또는 대조적으로 in contrast, 그지? 이런 거 들어가도 뭐 어색한 건 없다 이 말이야. 역접이면 다 들어간다 이 말이야. 역접이면 이야기 뒤집는 관계면. 알았어? 오케이. 준우야, 말 빨라도 배속 천천히 해서 다 들어야 돼. 자, however, 그러나 자, 그 옛날 사람들은 또한 자, 무서워했다, 호랑이들을. 자, 왜냐고요? 당시에는 자, 다치게 되는 것 그리고 심지어는 죽임을 당하는 것. 알았어? 자, 그것이 자, 누구에 의해서? 호랑이에 의해서. 그것이 흔했기 때문에 because까지. 알았어? 자, 과거에는 그런 말입니다. 알았어? 자, 그리고 선생님 저번 시간 때 했던 거 확 넘어갈 거야. 자, 걔네들은 자, may have pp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 알겠니? 그래서 너무 쫄아버린 나머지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 호랑이들을 좀 덜 무섭게, 맞지? 웃기거나 좀 우스꽝스러운 캐릭터로 만들었었을지도 모른다. 옛날 사람들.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했던 거야? 자, be Scared of. 걔네들을, 자, 이거 보면 덜 무서워하다 그런 말이야. 알았어? 그지? 덜 무서워하기 위해서. 알겠어? 호랑이들 가리키는 거야. Them. 알겠지? 복수니까 them을 쓴 거고. 이해되지? 자, 나머지는 뭘까? 선생님 저번 시간 때 중복되는 설명이기 때문에 끝내버린 거고. 알겠니? 맞아?
예.
자, 다음 들어갑니다. 자, 보세요. Face. Face가 뭔데? 그렇게 많던 어떤 호랑이들이, 자, 한국에 있는 호랑이들이 뭡니까, 이제? 자, 이거 뭐 몇이라고? 직면하다, 맞닥뜨리다라는 표현이야. 무슨 동사? 뭐뭇을 직면하다, 맞닥뜨리다라는 뭘까? 목적어 있어야 되는 타동사. 알겠죠? 자, 그래서, 자, 그 한국에 있는 호랑이들은 직면했다, 감소를. 그죠? 뭐에 있어서? 인구라고 하지 마시고, 이럴 땐, 자, 개체수. 알겠지? 개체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개체수에 있어서 decline, 뭘까? 감소를 맞닥뜨렸다라는 거야. 핵심주어 누굴까요? 자, in Korea. 국가 이름 앞에는 뭐 써? 국가 앞에는 in 쓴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알겠니? 자, 한국에 있는 호랑이들. 얘가 핵심주어야. 알겠니? 호랑이들은 뭐 했다? 직면했다. 그지? 뭐를? 감소를. 뭐에 있어서? 개체수에 있어서 그런 말이야. 이해되죠? 자, due to는 뭡니까? 때문에란 뜻이거든? 그렇다고 해서 여기 뭡니까? Because면 안 돼. 왜냐하면 얘가 뭐라고? 이 to가 무슨 to냐면 전치사 to란 말이야. 알았어? 그래서 얘도 얘는 뭘까? 전치사 필요한 거야. 그래서 여기 of를 of, 얘는 because는 of를 써요. to를 쓰는 게 아니라. 알겠어? 그래서 due to 대신 because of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지? 자, 헌팅. 자, 사냥 때문에 그냥 말이야. 사냥. 알았지? 사냥 때문에 개체수에 있어서 감소를 직면했다. 알았어? 자, during 뭐뭐하는 동안 그런 말이겠고, 동안 조선, 조선시대 할 때, 그지? 조선 period는 뭘까? 시기 또는 뭘까? 기간. 여기서 시대라고 할게. 알겠어? 자, 조선시대 동안 그런 말입니다. 이해되겠어? 자, 우리 전치사 플러스, 아, 자, 뭐냐. 동안이란 표현 뭐뭐 있다 그랬어, 선생님이? 동안. 동안이란 말이 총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 하나는 뭐야? During. 이해되지? 하나는 뭐? For. 하나는 뭐? While. 세 가지가 있다. 이해됐어? 자, during은 뭡니까? 자, 선생님이 많이 했으니까 얘는 while은 주어 동사 올 때 동안이야. 알겠어? For는 뭡니까? 숫자 있는 기간, 명사일 때 쓰는 거고요. 숫자 없는 명사일 때 쓰는 거다. 알았어? 맞아? 자, 그래서 이건 조선시대라고 했기 때문에 숫자 없는 뭐라고? 명사 나왔기 때문에 during을 쓸 수밖에 없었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아, 그래서 호랑이가 그 많던 호랑이가 조선시대 때 싹 다 전멸, 뭐야, 그지? 그냥 멸종위기에 처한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리고 nearly 거의 뭡니까? 자, nearly. 자, 선생님 좀 지우고 볼게. Nearly가 뭐라고? 거의란 표현이야. 알겠지? Nearly가 뭐라고? 거의. 자, 이거 부사니까 어떻게 버렸다? 제껴버렸다. 그리고 and 병렬. 자, went를 포착하셔야 돼. 그래서 앞에 있는 faced. 그지? 이거랑 동사, 과거 동사끼리 병렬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자, 호랑이들은 직면했고 호랑이들은 뭐 되었다 이런 말이야. 알았어? 자, 근데 봐봐. Go 이거 뭐의 과거냐면 go의 과거야. Go는 가다란 뜻이지. 오케이? 근데 얘가 뭐야? Extinct가 뭐야? 멸종한, 멸종한이라는 형용사란 말이야. 형용사. 알겠지? 오케이? 자, 이렇게 형용사 올 때는 go가 가다란 뜻으로 하는 게 아니라 뭘로? Become, 되다란 뜻으로 해석합니다. 이해되겠어? 오케이? 그럼 멸종되다, 멸종하다 이런 표현이야. 알겠어? 자, 너 동네 호랑이 지나다니면 너 어떨 것 같아? 어, 사진 못 돌아다닐 것 같아? 무시무시하더라고, 동영상 보니까. 자, during 또 나왔네. 맞지? 오케이, during 또 나왔죠, 이거? 자, 숫자 없는 명사 나왔기 때문에 during. 그래서 여기다 for나 while은 쓰면 안 되겠구나. 알았어? 정리하고 이번엔 뭘까? Japanese 쪽발이, 쪽발이. 그지? 일본에. 자, 얘는 뭘까? 식민지의 그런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Era로 하면 시대란 뜻이야. 식민시대. 일제강점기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원래 colony가 원래 뭘까? 명사였고, 알겠어? 자, 그래서 일본의, 그죠? 일본의, 그지? 일본의 식민지 시대 동안 그런 말입니다. 완전히 멸종되었다라는 표현이야. 알겠어? 그지? 거의. 자, 그래서 조선시대 때 굉장히 뭡니까? 개체수 감소를 겪었고, 알겠니? 그리고 일제시대 때 거의 뭡니까? 작살났다는 거야. 멸종했다. 알았어? 이해되지? 자, 그래서 전체 한번 해석 빠르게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자, 봅시다. 자, 그래서 자, 한국의 호랑이들은 자, 직면했습니다. 감소를 개체수에 있어서. 뭐 때문에? 사냥 때문에 조선시대 동안. 알겠니? 그리고 또 뭐였다? 직면했다 말고 그리고 자, 멸종되었다. 근데 완전히는 아니고 거의. 알겠니? 자, 뭐 동안? 일제 자, 식민지 시대 동안 그런 말이야. 알겠어? 오케이, 됐고. 자, with disappearance tigers in time 뭐 blah blah 하는데 자, 얘는 뭘까? With는 함께. 그지? 오케이? 또는 더불어 그런 식으로 의역해 주면 좋겠고 disappearance. 자, appear가 나타나다, 등장하다 그런 뜻 갖고 있거든? Appear가 알겠지? 출현하다. 알았어? 근데 disappear는 뭡니까? 자, 사라지다라는 뜻이야. 여기 dis가 들어갔으니까 사라지다. 알았어? 근데 ance 들어가면 무조건 명사거든? 그럼 뭘까? 사라짐. 알겠어? 오케이? 사라짐 또는 뭘까? 멸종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뭘까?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아까 extinct 이걸 활용해서 요 단어를 대신해 볼까? disappearance. 그지? 이거 대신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자, 여기 extinct 멸종을 의미하는 거잖아. 그지? extinct 여기 여기까지 여기 있는 거고. 알겠어? 여기다가 ion 붙여주면 뭐가 되는 거야? 멸종이란 명사가 되는 거야. 알았어? 오케이? 사라짐이 결국 뭐야? 멸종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요것 대신 어느 거 쓸 수 있다고? extinction 쓸 수 있다고. 이해되니? 맞아? 자, 호랑이의 멸종, 호랑이의 사라짐 이렇게 꾸며 올라오면 되는 거고 어디에서? 한국에서 그런 말이야. 이해되지? 자, 걔네들의 자, 봐봐. use는 여기서 뭘까? 명사로 쓴 거야. 사용. 왜? 영어는 자리 싸움이니까. 알았어? 사용, 쓰임 또는 뭘까? 용도 그런 말입니다. 자, 무엇으로서? As a symbol. 뭐뭐로서. 알겠지? 자, 상징으로서. 무엇 상징? 자, of the nation. nation은 뭡니까? country랑 마찬가지로 국가란 뜻이야. 여기서 내용상 뭡니까? 한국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한국의 상징. 그러니까 원래 호랑이 하면 한국을 떠올렸는데 한국의 상징으로서의 자, 뭡니까? 이거 deer는 누굴 얘기하는 거 아니? 호랑이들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그 호랑이들의 쓰임은 자, fade away. 이거 희미해지다는 뜻이야. 뭐라고? 희미해지다. 알겠죠? 이거 암기하셔야 돼요. 알겠지? D는 과거 붙인 거고. 알았어? 오케이. 자, 여기 보면 자, 그래서 해석 봐봐. 한국에서 호랑이가 사라지면서 왜 변했지? 국가의 상징, 그 나라의 상징으로서의 그들의 용도도 뭐야? 희미해졌다. 알겠어? 오케이? 자, 그래서 뭐와 함께? 사라짐과 함께, 호랑이의 사라짐과 함께 한국에서 잘라주고, 그래서 호랑이들의 쓰임, 용도는 무엇으로서? 원래 한국을 상징하는 상징물이었는데, 그래서 as a symbol of nation, 국가의 어떤 상징으로서 그 호랑이들의 뭡니까? 쓰임은 희미해졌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지? 오케이. 다음. 자, 그러나, 그지? 완전히 없어진 거냐? 호랑이 상징으로서의 어떤 의미가. 그러나, 또 역시 뭐라고? 역접. 알겠니? 그러나, 걔네들의 뭡니까? 상징은, 자, 뭘까? 소생되었다. Revival 되었다. 그런 말이거든. Revive가 뭐냐면, 되살리다라는 뜻이야. 뭐라고? 되살리다. 알지? 뭐, 유식하기는 소생시키다. 이렇게 되는데, 자, 뭐뭇을 소생시키다, 되살리다. 무슨 동사야? 타동사. 알겠니? 자, 여기 보니까 뭐가 없어? In 앞에 잘라주니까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으면 원동, 수동, 목적어 있으면 능동태로 간다 그랬어. 이해되지? 자, 그럼 이건 뭡니까? 자, 그 어떤 상징주의, symbol, symbol이 아까 상징이라고 그랬지? 아, 이거 ISM 들어가면 무슨 무슨 주의, 그런 말이야. 알겠니? 오케이, 이건 상징성이라고 했네. 알겠어?
이해되지?
예.
그래서 뭐뭇을 되살리다, 되살려지다. 자, 이건 뭐라고? 상징성이라고 할게. 상징성. 그리고 얘는 뭡니까? their는 여전히 호랑이들 복수니까 이걸로 받은 거고. 알겠니? 오케이. 자, 되살려지다. 무슨 태? 목적 없으니까. 수동태 돼야 돼. 알겠어? 되살려졌다 그런 말이야. 현대 시대에 있어서 그런 말이야. 알겠니? 뭐라고? 현대의. 우리 88 서울올림픽 알아요? 들어봤어? 그때 호랑이들을 마스코트로 했단 말이야. 이해되니? 자, in modern times, 현대 시대에 있어서 다시 되살려졌다. 뭘 통해서? through. 자, 전치사 표현 통해서 자, 그들의 어떤 선택 그런 말입니다. 선정 그런 말이야. 선택이나 선정. 알겠니? 무엇으로서? 마스코트로서. As가 뭐야? 뭐뭐로서란 표현이야. 마스코트 뭐 우리말로도 마스코트니까. 알겠니? 자, 뭐? 올림픽. 알겠지? 올림픽, 서울 올림픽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자, 올림픽 뭐 자, both는 뭡니까? 둘 다의 올림픽이야. 알겠지?
예.
오케이? 여기서는 뭐 아시안 게임까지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자, 봐. 아, 씨, 뭐, 하여튼 평창 올림픽. 알았어? 평창 올림픽까지 해가지고 88 올림픽하고 평창 올림픽 알아요?
예.
자, 그리고 선생님이 하고 싶은 게 둘 다 할 때 원래는 both A and B 이렇게 쓰거든?
예.
알지? 근데 봐라. 여기도 올림픽, 여기도 올림픽이면 두 번 쓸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한 번 쓰고 한 번 이건 빼고 이것도 그럼 당연히 이거 and도 빼야겠지?
예.
대신 얘는 뭘까? 무슨 명사야 돼? 복수 명사야 돼. 알았어? 그래서 이거 올림픽에 뭐 들어갔어? S 들어가는 거 놓치지 마시고. 알았어?
예.
자, 근데 호스트가 뭐냐? 개최하다라는 뜻이야. 뭐라고? 개최하다. 근데 올림픽 입장에서는 개최, 개최돼.
그치.
개최되는 거지. 그래서 뭘까? 얘는 형용사 친구로서 뭐? 분사 쓴 거고, 능동과 수동. 알겠니? ing 쓸까? pp 쓸까? 했는데, 이건 pp가 될 수밖에 없다. 알겠어? 자, 이게 호스트가 개최하다라는 표현인데, 이거 말고도 hold도 개최하다라는 뜻 갖고 있거든. hold? 단어 달라.
예.
개최하다는데, 요 자리에 쓰려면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 개최된. 이거 나와야겠지? 그래서 뭐? held라고 써야 돼. 결국에는. held, hosted. 둘, 서로 바꿔치기 가능해.
예.
자, by 앞에 잘라주고, by 무엇에 의해서? 한국에 의해서 그런 말입니다. 한국에, 그러니까 한국이 주최국이 되어서 그런 말이야. 이해되겠어?
예.
자, 그래서 by Korea, 한국에 의해서 개최된, 알겠니? 두 번의 올림픽을 위한, 알았어? 오케이? 맞아요? 마스코트로서. 자, 걔네들의 뭡니까? 선정. 이 their는 누굴 얘기할까? 역시 호랑이들 가리키는 거야. 알겠니?
예.
그래서 이게 호랑이 가리켰고 여기도 호랑이들 가리켰으니까 their로 받은 거다. 이해되죠?
예.
오케이.
아, 선생님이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하면 참 좋을 텐데 그러면 실력 안 올라간단 말이야. 알지? 자, 그래서 자, 그러나 자, 걔네들 호랑이들의 상징성은 다시 되살려졌다. 현대 시대에 있어서 뭘 통해? 자, 그 호랑이들의 선정이나 선택을 통해. 알았지? 오케이. 자, 무엇로서? 마스코트로서. 무엇을 위한 마스코트냐? 두 번의 올림픽, 그지? 개최된. 알겠어? 무엇에 의해서? 한국이란 나라에 의해서 개최된. 알겠니? 두 번의 올림픽 그런 말이야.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호돌이 88 올림픽 때는 뭡니까? 명칭이 호돌이였거든. 호돌이. 알겠어? 호돌이는 뭐였다? 마스코트였다. 무엇을 위한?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봐봐. 뭔가를 위한 마스코트. 그지? 그래서 했을 때 mascot for 전치사 for로 쓴 거야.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그래서 서울 하계 올림픽 여름에 열린 거 하계 올림픽에. 알겠니? 뭐라고? Summer. Summer가 뭐야? 여름이지. 오케이? 여름을 뭘까? 하계 올림픽. 알겠니? 평창 같은 경우는 뭡니까? 자, winter죠. Winter. 뭐 동계 올림픽 이렇게 된 거야. 알았어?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봐봐. In 앞에 잘라주면 자, 1988년도 연도 앞에는 뭘 쓴다? 연도 앞에는 in 쓴다. 알았지? 1988년도에 자, 뭘까? 자, 서울 하계 올림픽을 위해서 1988년도에 자, 서울 하계 올림픽을 아까 또 나온다. 뭐뭇을 위한 마스코트 맞지? 오케이? 마스코트였다. 그리고 그것은 뭐였다? 시베리안 호랑이였다라는 거야. 알았어? 자, 그리고 콤마 which 나왔는데 이거 뭐야? 무슨 관대? 주관대 그런 말이야. 알았지? 오케이? 콤마 쓸 때는 관계대명사 이 that은 절대 쓸 수 없어요. 이해되지? 자, 그리고 represent는 뭡니까? 나타내다, 대표하다, 뭐뭇을 나타내다, 뭐뭇을 대표하다, 뭐도 있냐면 상징하다도 있어. 상징하다. 알겠니? 상징하다. 자, 뭐를 상징해? 용기를 상징해. 알겠어? 그리고 선생님 주관대는 항상 나오는 포인트가 뭐야? 무슨 일치? 수일치. 그래서 이게 뭐라고? S를 놓치지 마라. 이게 시베리안 호랑이 이거 단수 맞지? 오케이? 이것에 맞춰서 무슨 일치? 수일치 S 붙여라. 알았어? 호랑이 품종도 시베리안 뭐 호랑이도 있고 뭐 벵골 호랑이 뭐 등등 많단 말이야. 알았어? 근데 88 올림픽 때 썼던 마스코트는 뭘까? 무슨 호랑이? 시베리안 호랑이. 알겠어? 자, 오케이. 됐습니다. 자, 어쨌든 호돌이 이건 누구 가리킨가? It은 호돌이 가리킨가? 호돌이는 뭡니까? 시베리안 호랑이였다 당시에. 알았어? 근데 얘는 시제가 뭐지? 옛날 88 올림픽 때니까 과거지. 근데 상징하는 건 뭐야? 용기를 상징하는 건 지금도 상징하는 거 맞지? 오케이? 상징하는 건 뭐라고? 자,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니까 얘는 대표 시제 뭘 쓴다? 현재 쓴다 이 말이야. 이해되지? 대표 시제.
이해되겠어? 자, 그래서 자, 용기를 상징한다. 그런 말이야. 용기를 상징하는 시베리안 호랑이 이렇게 꾸며주면 되는 거야. 알겠어? 이런 식으로 해서 툭 이렇게 꾸며주면 되는 거지. 이해되지?
예.
자, 호돌이는 뭐였다? 마스코트였다. 무엇을 위한? 자, 무엇을 위한? 서울 하계올림픽을 위한 1988년도에. 자, 그리고 호돌이는 뭐였다? 품종이. 뭘까? 뭘 마스코트인 거냐? Siberian tiger를 마스코트 했다는 거야. 알았어?
예.
오케이? 근데 시베리안 호랑이는 뭘까? 뭘 상징해? 용기를 상징한다. 알겠어? 여기 S 체크하시고 콤마 나왔기 때문에 that은 쓸 수가 없다라는 거 기억합니다. 알겠지? 오케이. 이해되지? 오케이. 자, 아, 그리고 현재 이 얘기하네. 상징하다라는 표현이 있죠. 아까 심벌 있죠. 심벌. 알겠지? 심벌이 뭐야? 얘는 상징이라는 뭐라고? 명사고. 알겠어? 오케이? Symbolism 하니까 얘는 뭐야? 상징성 이렇게 한 거고. 이것도 명사야. 알겠지? 다만 얘는 상징물을 얘기하는 거고 얘는 상징성을 얘기하는 거고. 알겠니? Symbolize. 그지? 이거는 뭘까? 상징하다라는 동사다 이 말이야. 알겠어?
예.
오케이? 그래서 지금 어느 거? 이거 심벌, 아이고, symbolize 있지? Symbolize. 이거 뭐 대신 쓸 수 있다? 이거 대신 쓸 수 있다. 뭐 대신? Represent 대신. 알았어?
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봅니다. 오늘 마지막 평창 Winter Olympics 2018. 그지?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동사 누구? Created. 자, 평창 뭐야? 무슨 올림픽? 아까 동계올림픽. 그지? 연도 앞에는 이거 쓴다 그랬고. 자, 그것은 뭐였다? 자, 수호랑. 아, 선생님 처음 알았다. 그 호랑이 캐릭터 이름이. 알겠어? 이건 무슨 호랑이야? 자, 뭐야? 흰색 호랑이. 우리 흰색 호랑이를 뭐라 불러? 백호. 알겠지? 자, 무엇으로서? 자, 그 올림픽의 뭘까? 마스코트로서 그런 말이야. 알겠니? 자, 올림픽 같은 이런 뭡니까? 이런 국제대회. 그지? 이런 대회는 항상 이거 알아둬. 항상 무슨 취급하냐? 단수취급합니다. 알겠어? 자, 선생님이 좀 참고해봐. 이거는 아까 both 때, both, 이거 both, 둘 다란 표현이라고 그랬지, 이거. 둘 다란 표현 때문에 얘는 뭘까? 복수를 의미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되니?
예.
복수 의미야, 이거는. 알았어? 근데 얘는 뭡니까? 그 따로따로. 자, 서울 뭘까? 하계올림픽 따로. 이해되지? 그 다음 또 뭡니까? 자, 뭐라고? 평창 올림픽 따로. 알겠지?
예.
오케이? 이럴 때는 각각 하나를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예.
각각 뭐라고? 각각 단수 얘기하는 거거든. 알겠지? 이해됐어? 아까는 둘 다라고 했기 때문에 서울올림픽, 평창올림픽 둘 다 언급하기 때문에 복수야. 모양 똑같지만. 알겠어? 근데 그 밑에서는 봐봐. 여기 뭐 썼어? 평창 올림픽 마스코트로서 이렇게 하고 싶었기 때문에 얘는 뭘까? 단수 써야 돼. 조심해야 돼. 이해되지? 그러니까 똑같이 Olympics. 올림픽의 경기 하나만 하니? 졸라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Olympics가 들어가는 거야. 알겠니? 근데 위에서는 뭘까? 자, 그 올림픽이 두 번이기 때문에 얘는 복수로 쓴 거지만 밑에 거는 뭐라고? 단수로 쓴 거야. 이해되니?
예.
이해되겠어? 그래서 여기 its 단수로 취급했다 이 말이야. as는 뭐라고? 뭐뭐로서. 이해되지? 자, 그래서 평창 뭐야, 하계올림픽 2018년도에 있었던 하계올림픽은 만들었다 수호랑. 알겠니? 이게 마스코트 이름인가 봐. 호돌이처럼. 알겠니? 근데 얘는 뭐라고? 백호야, 백호. 그래서 오케이? 무엇으로서? 동계올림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눈을 상징하려고. 알겠니? 자, 그것의 마스코트로서란 표현이야. 알겠냐? 자, white tiger 뭡니까? 백호는 are considered 여겨진다. 자, 뭐라고? sacred. 자, 잘 들어. 요 아까 이 단어랑 헷갈리면 안 돼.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 똑같지? 준호야, 이거하고 이거 똑같지? 아니야. 위에 거는 잘 봐. scared야. 이거야. 밑에 건 sacred야. 학교에서 장난질하기 딱 좋지? 그지? 얘 밑에 거 뭔 뜻이냐면 신성한 존재할 때 신성한이야. 알지? 이건 아까 뭐라 했어? 쫄아버린, 무섭게 하는 걸 당한 거. 쫀. 그런 말이지. 오케이? 이 단어 구분해라. 분명히 애들 실수하는 애들 있을 거야, 이거. 자, 신성한이라는 표현은 뭡니까? holy, holy. 알지? 이거랑 동의어야. 알았어? 자, 그리고 guardian은 뭔가 지켜주는 뭐라고? 수호자 그런 말이야. 그래서 자, 그래서 얘는 신성한 수호자로 여겨진다라는 표현이야. consider가 뭐라고? 여기다. 이해되지?
예.
여겨지다. 무슨 태? 수동태. 알겠죠? 자, 백호는 뭡니까? 신성한 수호자로 여겨진다. 우리 민족에 의해서. 이해됐어? 자, 근데 이거 왜, 이거 목적어 같은데 왜 수동태를 썼나요? 목적어 없어야 수동태 쓰는 건데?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게, consider가, 잘 봐. consider가 뭔가를 고려하다. 이런 뜻도 있거든? 고려하다는 뜻도 있고, 잘 봐. 얘는 뭘까? 목적어만 있을 때 그렇게 해석하는 거야. 알겠어? 고려하다, 생각하다 이렇게 할 때는. 알겠니? 근데 consider가 잘 봐. 목적어, 목적보 할 때는 뭔가를 뭐뭐라고 여기다라는 뜻이야. 아까 선생님 여겨지다라는 표현 기억나지? 이해했어?
예.
여기다. 기억나지? 근데 얘는 뭡니까? 얘. 자, 백호를 앞으로 주어로 당긴 거야. 그러면 여겨지는 거야. 이해되겠어?
예.
대신 목적보는 건드리면 안 돼. 신성한 수호자. 알겠니? 이거는 그대로 내비둔 거야. 이해되겠어?
예.
자, 그래서 백호는 뭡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뭐야? 여긴 앞에 사람들은 여긴다 백호를 신성한 수호자로. 이거 능동태 문장이었다면 얘를 수동태로 바꾼다면 백호는 뭡니까? 여겨진다 신성한 수호자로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예.
그래서 선생님 결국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게 뭡니까? 여기 동그라미 친 거 이 부분은 목적어 아니라 목적 보어였던 놈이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어?
예.
오케이, 이 정도. 알겠지? 자, 다음 시간에 하면 토요일 하면 딱 끝나겠다.
예.
오케이, 여기까지.